오빠, 이 뭔데?
루어방 새 건물.
아니, 이사하는 거냐고.
이사가 아니고 약간 쌍둥이 빌딩처럼 중간에 지금 보이나? 중간에 연결해놨잖아.
아, 증축하네, 증축.
아, 이거 증축이라 해야 되나?
증축, 증축.
뭐라고?
증가할 때 증.
증축.
확장이죠.
아, 확장. 그렇지.
확장 이전이 아니고 확장이네, 그냥.
확장이지. 그래, 확장이지. 태극기. 빨간 거, 파란 거.
아, 그런 심오한 뜻이.
그래, 그래서 홍동, 약간 루어방 홍동 칼라가 빨간색, 파란색이잖아. 태극기.
아. 와, 이 다 물건이가?
어?
이 다 물건이가?
다 물건이지.
와, 진짜 많다. 진짜 이 건물이 더 큰 게 하나 더 생겼으니까 매장이 그만큼 넓어지니까 진짜 물건이 많아질 것 같아요.
그렇지. 이제 새로 물건들 굉장히 많이 들어오겠지.
약간 대형마트인데? <laughs> 갑시다. 자, 여러분, 오늘 제가 여기에 온 이유는 많이 기다리셨죠? 드디어 구독자 이벤트 영상을 찍기 위해서 울산에 있는 루어방에 왔습니다. 바쁘신데? 바쁘신다. 여기 있네. 손님이 많아서. 외국 물고기.
태희 나오고 싶은 거 없다. 너 쳐다보내갖고.
와, 진짜 이쁘게 나오네. 고급지네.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매번
릴을 주세요.
네, 금방 챙겨드리겠습니다. 잠시만요.
릴 좋은 거 주시나요?
네, 좋은
구독자가 어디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거 준비해뒀습니다.
좋은 거 준비했대요. 저희가 지금 처음으로 구독자 이벤트를 하는데 지금까지 이제 많은 분들께서 저희를 관심 가져주시고 사랑해주시고 한 거에 대해서 이제 보답해드리고자 이렇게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안 되는 거라 가지고 나오고 있습니다. 루어어택TV 저도 잘 보고 있어서 더 저희랑 함께해서 더 많이 발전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빨리 릴 주세요.
<laughs> 네, 드리겠습니다.
저희도 시간 없는데.
오늘도
<laughs>
아, 네네네.
바쁜데 나 부산에서 왔는데.
아, 네, 죄송합니다.
저희도 일하러 가야 되는데. 네. 저희 준비하신 선물이 어떻게 되나요?
저희가 이번에 준비한 선물을 릴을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다이와 SV 라이트 리미티드 나미끼 버전이고요. AS까지 생각을 하셔야 돼서 다이와 전공 제품으로 하나를 준비를 했습니다.
와, 이거 그러면은 일단 얼마짜린가요? 나 그런 거 잘 몰라. <laughs>
원래 출고한 거는 40만원 중반의 제품이기는 한데 현재 저희가 확장 관련해 가지고 좀 할인으로 진행을 하고 있기도 하고요. 제품 자체는 리미티드 버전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는 릴 중에 하나입니다.
네, 지금 엄청 그 리미티드, 보통 그게 아니고 리미티드 버전이고요.
네.
이번에 진행하는 구독자 이벤트를 위해서 루어어택에서 DIT 빅베이트와 기가니즘 UHC 버전 로드를 준비했습니다. 이 상품은요, 저희가 미리 빼놓은 상품이에요. 앞전에 입고됐을 때 이 구독자 이벤트를 위해서 한 개만 미리 빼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준비를 할 수 있었습니다.
지훈이 저 칼라가 뭐죠? 지훈씨?
요거 이제 제일 인기가 많았던 스펙터라는, 예, 컬러고요.
아, 스펙터.
아마 루어어택 쪽에서 준비를 잘 해주셔가지고 좋은 반응이 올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저희 쪽에서 준비한 제품이고요. 다이아 전공의 이제 SV 라이트 리미티드 버전이고요. 기어비는 8점대고 우핸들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기가니즘에서 나오는 티타나츠 UHC 버전이고요. 요거는 나중에 혹시 당첨되신 분이 원하시는 스펙으로 바꿔드릴 수 있으니까요. 그거는 루어어택에다가 문의해 주시면 됩니다. 응모 방법은요, 저희가 요 영상 밑에다가 댓글을 달아주시면 되는데 이름, 이메일 이렇게 달아주시면 되는데 이메일은 한글로 달아주세요. 그리고 혹시 이메일 쓰시기 힘든 분들이 계실 수도 있기 때문에 이름, 연락처 이렇게 남겨주셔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100분 중에서 3분을 추첨해서 저희가 선물을 드릴 거예요. 선착순 100명이니까 빨리 댓글 다시면 좋겠습니다. 네, 근데 100명 중에서 3명만 이렇게 하면 너무 좀 허전한 것 같은데 혹시 다른 행운상이나 이런 건 없나요? 그 홍동 이런 거 뭐 이런 거 요즘 이렇게 막 홍보도 되고 이렇게 랜덤 박스 이렇게 해가지고 막
아, 야, 대하고 올리라고 올려 없으면은 거의 비슷한데 좀 그래 좀 몇 명 좀 더 주게 좀 안 됩니까?
그럼 한 명, 두 명, 세 명이다 애가. 그러니까 좀 랜덤 박스 이런 걸 좀.
루어방 랜덤 박스 좋습니다.
<laughs> 제가 사장님을 준비하면 좋은데 제가 아직 사장님이 아니어서 <laughs> 예, 이 말씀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아,
<laughs> 네,
아직 힘이 없으시네요. 네, 그래도 준비해 주신다고 하시니까 빨리 댓글 달아주세요.
네, 노력해 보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뭐 또 무슨 얘기를 해요? 이제 끝난 거야 너. 네.
아무 말 안 했는데.
여러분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요. 선착순 100명이니까요. 빨리 댓글 다셔야 됩니다. 항상 저희에게 주시는 성원과 사랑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어색하다. <laughs> 상품 안 주려고 일부러 바쁜 척 하는 것 같아요. 눈치챈 것 같다. 너무 속보이게 왔나?